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위아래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시장이죠. 한마디로 지금 롤러코스터를 막 타고 있는데요. 어제 반등이 나온 이후로 이제 시장의 방향성이 어디로 정해질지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분들 모두 환영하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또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가시고 무엇보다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엑세스바이오 주가의 흐름이요. 8월 5일날 한번 저점 찍고 난 이후에 오히려 그 다음날 바로 상승, 그리고 나서 재차 갭을 띄워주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전일 대비 29.90%나 크게 급등하는 가운데 장대 양봉 나와줬고요. 한마디로 지금 수급이 몰리면서 거래량도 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주가는 초강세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엑세스바이오는 주로 체외 진단 기술을 토대로 지금 면역 그리고 바이오 센서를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코로나 여러분 입원 환자가 무려 5배 넘게 폭증하면서 진단 키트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 흐름을 타고 있고요. 엑세스바이오도 예외 없이 20% 넘게 거의 상한가를 갈 정도로 크게 상승하면서 현재 거래 중에 있다라는 거죠. 지금 여러분 코로나 입원 환자가 5배 넘게 폭증도 했고요. 여기에 따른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 감염증 정말 무서운 기세로 재확산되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의 실적 개선 기대감이 한층 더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급도 몰리고 있으면서요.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장기간 부진을 겪고 있는 진단 키트주가 다시 한번 반등 기회를 삼은 겁니다. 자가진단 키트 판매량이 전주 대비했을 때 비교하면 62%나 크게 증가를 했는데 무려 5,850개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요, 최근엔 코스닥 종목 중에 제약이라든지 그리고 바이오, 특히 헬스케어, 자, 이런 분야에 있어서 지금 현재 뭐하고 있어요? 바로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또 코스닥 지금 관련해서도 그렇지만 이 코로나 감염 환자 급증에 따른 단기적인 수혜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주가에 바람을 불고 있거든요. 또 거기에 따른 주가 변동성도 동시에 확대가 되고 있고요. 사실 엑세스바이오는 여러분 이미 앞서서도요, 전 세계를 놀래키고 있을 만큼의 폐렴 관련된 독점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방식으로는 중국의 폐렴 진단하는데 최소 2, 3주 걸리는데 최초로 이 폐렴 진단 키트 개발 성공한 것으로 알고 있고, 폐렴 관련주가 아니라 한마디로 지금 거의 독식하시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주가도 이중바닥에서 벗어나서 크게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는 분위기고요. 이제 여러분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연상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종목이 될 수 있습니다. 재무적으로도 탄탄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자리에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결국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이렇게 뭔가 수급이 도는 테마, 확실한 시장, 지금이라도 차트를 보고서 매매하는 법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본인만의 노하우, 매매 노하우를 만들어 가시면서 지금 뭐 하실 때요? 수익을 보실 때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여지없이 난을 물리게 하는 세력들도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럼 앞으로 내가 어떻게 운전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제가 다 따로 분석해 드린다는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 당장 내일부터 뭐 사고 팔고에 대한 부분이 명확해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여지껏 이런 종목 관련해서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냥 홀딩만 하고 있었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정확하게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도 확실하게 잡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대신 저한테는요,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직접적으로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상승한 자리로부터 있죠, 여기요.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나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은 놓치지 마시고 자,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요. 엑세스바이오의 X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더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여러분 도와드릴 테니까요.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엑세스바이오 정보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엑세스바이오의 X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엑세스바이오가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데 이 오미크론 변이가 크게 증가를 하면서 코로나 다시 한번 19 재확산 기운이 지금 퍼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이미 현재 무서운 기세로 코로나19가 재유행하고 있는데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최근 4주간 이 코로나19 입원 환자가 무려 5.1배나 크게 급증했습니다. 앞으로 코로나19 확진자가 늘면서 이 가정에서부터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이 자가진단 키트 판매량도 동시에 급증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흐름 가운데 코로나 입원 환자가 무려 5배 넘게 뭐했다? 폭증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진단키트주들이 다 일제히 뭐가 있어요? 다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여러분 엑세스바이오는요, 이 코로나 관련된 진단키트주뿐만 아니라 자, 폐렴과 관련된 이슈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엑세스바이오가 찌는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마이코플라즈마 총 12종 진단키트도 수출을 했고요. 자, 이게 확실히 내성이라든지 아니면 이 돌연변이 진단 또한 가능해졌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고, 자, 이제 새로운 어떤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아니면 미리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섣불리 판단하지 마시고요. 더군다나 이렇게 앞으로 여러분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시거나 망설이지 마시고요. 자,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이미 8월 5일에 저점 찍고 난 이후에 재차 상승으로 2거래 연속 상승과 더불어 고점을 찍었는데요. 앞으로가 이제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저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특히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수급이 몰리면서 확실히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엑세스바이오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엑세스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05로 엑세스바이오의 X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자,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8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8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딱 한 개입니다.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 이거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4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있는 종목이다 만큼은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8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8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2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4000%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1000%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300억, 자본총계도 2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MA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냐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쭌교수와 함께 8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010-4984 자, 1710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010-4984-1710, 010-4984-1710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100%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